2019년 2월 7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민족이요 독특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너희로 선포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었으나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전에는 자비를 얻지 못했으나 이제는 자비를 받았느니라. 사람은 각자마다 신분이 있고 이것을 증명하는 신분증이 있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증명을 가지고 자부심을 갖고 당당하게 자유로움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하고 담대하게 강하게 믿음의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 빌립보서 3장 20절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휴거 성도들은 전세계 아무리 좋고 큰 나라라고 하는 시민보다도 천만 배나 더 좋은 천국 시민이다. 사도행전 22장 28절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가로되 나는 나면서부터로다 하니 로마의 시민권도 상당히 좋은 것이어서 천부장은 돈을 많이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얻었는데 바울은 나면서부터 시민권을 얻었다. 시민권은 선천적으로 나면서부터 얻은 것이 있고 한편으로는 후천적으로 자기가 이익을 얻기 위한 노력을 하여서 얻은 경우도 있다. 시민권을 선천적으로 얻던지 후천적으로 얻던지 얻기만 하면 다 동일한 권한이 있다. 천국의 시민권도 역시 부모의 믿음으로부터 얻어지는 믿음으로 천국 시민이 되는 사람이 있고 그 반면에 도중에 예수를 믿고 천국 시민권을 얻는 사람들도 있다. 휴거 성도들은 천국 시민이 되었으면 감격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면서 시민권을 받을 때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면서 의롭고 성결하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나의 신분이 얼마나 귀하고 높고 큰 것인가를 알고 시민권자답게 감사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러므로 나 자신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조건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성전이 된다. 요한복음 14장 23절 휴거 성도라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순종을 하고 있는가?
순종보다는 사랑보다는 자신의 욕심과 의가 강하고 자신의 주장이 심하게 강하면서도 자신만 모르고 속고 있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사람의 속에 주님이 성전을 삼고 계시겠는가? 전혀 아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전심을 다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이 그 사람 속에 오셔서 성전을 삼으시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것이다. 성도 속에 주님께서 거하시지 않는 성전은 마귀가 점령하고 자기 집을 삼고 있는 마귀 집이 된다. 그래서 자신에게 속지 말고 정신 차려야 한다. 누가복음 17장 21절 하나님을 내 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엄청나게 귀한 존재이며 고귀한 신분을 가진 바로 나 자신이다. 하나님의 성전된 존재인 나 자신은 어떻게 하고 살아가야 하겠는가? 거룩하게 하나님의 성전답게 깨끗하고 성결하게 살아가야 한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멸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을 떠나가게 하고 싶은 사람은 더러운 생활을 하면 즉시 하나님이 떠나시고 성전이 무너지고 그 사람을 멸하게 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 아주 귀한 신분이다. 자신의 고집과 욕심과 의가 강하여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져서 멸망하게 된다. 찬송가 200장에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였다. 주님은 내 자신의 육신을 성전 삼고 임대하여 계시니 휴거 성도라면 거룩한 길을 가면서 죄와 타협하지 않으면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 주님이 떠난 성전, 주님이 안 계신 성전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어떠한 일을 하여 불행하게 하나님을 떠나시게 하는 성전이 되지 말아야 한다. 성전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외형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에 계시고 떠난 성전은 성전이 아니다. 여호사밧이나 히스기야 같이 성전을 깨끗이 하고 하나님을 섬긴 왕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셨으나 성전에서 우상을 세우고 일월 성신을 섬기는 제단을 쌓는 므낫세나 아합왕 때에는 오히려 성전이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 성전은 겉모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성전이 깨끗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을 공경함이 있는가 하는 문제가 중요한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외모를 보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 성결한 성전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사가 항상 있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고 기도의 향이 사라지지 않는 성전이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는 외부의 모형의 아름다운 그러한 성전을 보지 말고 주님이 함께 하시고 계신 성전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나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전된 몸이다라는 신분을 가지고 의와 성결과 거룩함과 기도와 감사와 찬송이 흘러넘치는 성전으로 살아가야 한다.
휴거 성도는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신분증이 있다. 왜인가? 베드로전서 2장 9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제사장은 세 가지의 제사장이 있다. 대제사장은 만민의 죄를 위하여 피 흘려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죄를 신원해 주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다. 예수 믿는 성도가 죄를 안 짓고 살 수가 없다. 죄를 지을 때마다 마귀는 하나님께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지었으니 지옥에 던져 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하고 고소인 노릇을 한다. 벌을 받아야 하지 않습니까? 하며 참소를 한다. 이때 변호사 대신 영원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이 죄 지은 것이 사실이지만 그 죄를 사하기 위하여 내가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지 않았습니까? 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은 그렇구나 하시며 나의 죄를 보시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이 사람은 죄가 없다고 하신다는 사실이다. 예수님은 자기를 믿는 사람만 예수님께 죄 문제를 가지고 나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는 사람만을 위하여 자기를 대제사장으로 변호사로 선임한 사람만을 위하여 변호를 하신다. 예수님께 죄 문제를 가지고 나오지 않는 사람의 죄는 담당하시지 않아 그 사람은 마귀의 참소, 율법의 고소로 인하여 죄값을 지불하게 되고 그 죄값으로 형벌을 치르게 된다. 주님께서 나는 저 사람의 죄를 담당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죄를 용서받지 못하여 지옥에 가는 것이다. 마태복음 10장 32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하늘 아버지 심판 때에 내 죄를 담당하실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두 번째 제사장은 구약시대에 아론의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을 때마다 송아지, 염소, 비둘기를 잡아 대신 제사를 드려주므로 죄를 속하게 하여 주던 제사장들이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직접 자신의 몸으로 속죄 제물이 되신 후에는 이 제도가 폐지되었다. 세 번째는 왕 같은 제사장은 이 시대에 예수를 믿고 큰 구원인 공중재림 휴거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성령을 모신 자들이 주님과 동행하며 사랑의 친밀함 속에서 교제하는 휴거 성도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은 큰 구원을 위하여 예수를 믿지 않은 가족, 부모, 권력, 친척, 이웃을 위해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대신 회개하며 보혈의 피로 덮어주고 기도해야 한다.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 마땅히 책임을 갖고 기도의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영원 구원의 막중한 책임이다. 기도밖에 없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기도하여 큰 구원을 얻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왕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란 단어는 두 가지가 합쳐진 단어이다. 왕이란 뜻, 왕은 다스리며 사는 사람이 왕이다. 왕 같은 제사장은 외부적으로 예수를 안 믿는 자를 정도하고 기도하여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게 할 책임이 있는 반면에 내부적으로도 할 일이 있다. 죄를 다스려야 한다. 제사장이 죄를 지으며 죄의 노예가 된다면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죄를 속하여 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이다. 자신의 죄도 사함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고 해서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는가이다. 먼저는 자신의 죄 문제를 용서받고 고치고 내려놓고 거듭나서 성령 충만을 입는 것이고 내적 증거가 외적 증거로 나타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자신도 순종하지 못하면서 중보기도가 되겠는가? 구약 성경을 보면 다른 사람들은 죄를 속하는 제사를 드릴 때에 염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드리며 죄를 속할 수 있었지만 제사장의 죄를 속할 때에는 이보다 더 큰 제물인 수소나 수송아지를 제물로 택하여 바치어 자기의 죄를 먼저 속한 후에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려주는 일을 하게 된다. 제사장이 자신의 죄를 깨끗이 한 후에 일반 백성들의 속죄제를 드렸듯이 왕 같은 제사장인 휴거 성도들은 먼저 나의 죄를 다스리고 죄를 끊고 돌이켜 성령 안에서 거듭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은 자가 되어야 한다. 삶이 기도가 되는 예배자의 삶이 되어 열매가 맺혀야 한다. 속사람이 아름다우면 겉사람이 얼굴에서 빛이 흐르고 행함 있는 믿음 잘 익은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되는 것이다. 창세기 4장 7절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성도가 세상에 사는 것이 죄이다. 어둠이 사람의 정수리를 넘어서 소돔과 고모라같이 되어 심판 아래 놓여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보는 것 듣는 것이 죄다. 그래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지 않고는 죄를 이길 수 없는 세상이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죄와 싸우며 죄를 이겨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 창세기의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여 동생 아벨을 죽이는 죄를 범한 것이다. 세상에 잠시 사는 동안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죄와 싸우고 나 자신과 싸우고 사단 마귀와 영적 전쟁의 싸움에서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싸움에서 진다면 제사장의 자격이 없는 것이다. 휴거 성도가 왕같은 제사장이 되려면 나 자신과 싸움에서 이겨야 다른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다.
마귀를 다스려야 하는 것이 휴거 성도들이다. 마귀의 궤계는 휴거 성도들을 한 사람이라도 넘어뜨려 끌고 가려고 유혹하고 참소한다. 왜인가 천국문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 서이고 많은 영혼들이 달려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무너뜨리려 공격해오고 그 틈을 노리고 있다. 하와는 마귀를 다스리지 못하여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인생의 사망을 가져다 주었다. 죄의 소원은 자기의 욕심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내려놓지 못하고 버리지 못한 자기의 의와 고집 불통이다. 자신이 마귀를 다스리는 것은 마귀의 궤계에 넘어지지 않는 것이 마귀를 다스리는 것이다. 타의적이든 범죄에 빠져드는 일은 자신이 마귀에게 자신도 모르게 속아 넘어가는 것이다. 자신이 이래서는 안 되는 줄을 알고 있지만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어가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마귀를 다스리면서 의지력을 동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마귀를 다스려야 한다. 마귀에게 늘 패배당하고 지면서 사는 자는 제사장의 자격이 상실한 자로 왕같은 제사장이 될 수가 없다. 휴거 성도라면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마귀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검으로 쫓아내고 뱀들의 대가리를 치고 제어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 제사장은 불구자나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제사장의 직무를 하지 못한다. 제사장의 가족으로 성물인 제물을 먹을 수는 있지만 제사를 집례하지 못한다. 제단에서 일을 하지 못한다. 성도는 질병만큼은 다스리면서 살아가야 한다. 병마에 지는 제사장은 왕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다. 나이가 들고 힘이 붙여도 모세가 120세까지 하나님 일을 하였고 갈렙은 85세이지만 40대와 같이 동일한 기력으로 전쟁에 출전하기를 자청한 노인으로 건강한 삶을 누렸다. 휴거 성도들도 질병을 이기는 제사장으로 병마와 싸워서 다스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죽음을 다스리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마귀는 너 죽인다 하며 항상 큰 무기로 사용하고 있다. 죽음을 두려워하며 마귀에게 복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마귀는 사망 권세를 갖고 있지 못한다. 하나님의 허락하에 한정된 삶을 갉아먹게 하고 병들게 하고 고생하게도 하지만 실제로 마귀는 사망 권세가 없다. 휴거 성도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된 자들이다. 마귀의 귀신이 절대로 휴거 성도들을 해하거나 죽이지 못함을 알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야 한다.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제사장은 항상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보호와 지켜주심의 그 아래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나는 왕같은 제사장의 신분으로, 신부의 신분으로, 용사의 신분으로, 새 예루살렘성 아버지 집에 들어가는 신분으로 감사하며 순종하고 이웃사랑 영혼들의 사랑으로 제사장 왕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다오. 나 자신은 왕같은 제사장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목사만 제사장이 아니라 나도 왕같은 제사장임을 알고 이것을 중하게 여기고 제사장의 사명을 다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이다. 휴거 성도들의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으니 새 예루살렘성의 소망을 두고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길 바란다. 하나님의 권속이 된 시민권과 신분증을 별것으로 느낀다면 죄다. 참으로 위대하고 소중하며 대단한 것이다. 세상에서도 후진국 여권을 가지고 다니면 입국 절차와 심사를 까다롭게 하면서 우습게 보지만 미국 여권을 가지고 다니면 그 위력을 외국에 나가서 실감할 수 있다. 그래서 불법 체류자로 있다가 영주권을 얻는 사람들은 얼마나 기뻐하고 그것을 자랑한다. 구약시대의 백성들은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그 힘든 율법을 613가지를 지키며 노력하며 비싼 소를 제물로 드리면서 살기를 노력하여도 어려웠던 일이었는데 휴거 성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왕같은 제사장이 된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며 매 순간 감사하며 기뻐해야 하고 이 엄청난 영광을 깊이 깨닫는 휴거 신부들이 되어야 한다. 요한복음 1장 12절, 갈라디아서 3장 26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휴거 성도들은 참으로 무감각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지구상에서 가장 놀라운 인간 역사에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이 사실 안에서 알면서도 놀라지 않는 것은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이다. 아직 자녀가 되지 않았으니 남의 일이라 놀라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미 기정사실이니 놀라지 않는 것이다. 이미 정해진 기정사실이니 놀라지 않는 것이다. 나는 그 교회에 출석 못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우기지 마라. 아들은 아들인데 효자 아들도 있고 불효자 아들이 있고 열이면 열이 모두 다르게 아들이 다 똑같지 않지만 불효자도 아들이고 효자도 아들이라는 사실만큼은 같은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긍지를 갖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긍지를 갖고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면서 사랑하면서 주님께 아버지께 철든 성숙한 아들이 되어야 한다. 나는 하나님의 선전원이라는 신분을 갖고 살고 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하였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모시고 기쁘게 해드리고 사랑하며 순종하여 나를 큰 구원 휴거로 택하여 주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복을 넘치게 해주신 하나님을 마음껏 높여드리고 선전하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휴거 성도 자신이 어찌 하나님의 내적 증거가 없이 경험이 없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경배하며 선전할 수 있겠는가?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덕과 은혜와 긍휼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선전할 수 있을까다. 선전원은 어딜 가든지 죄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예수를 선전하여 큰 구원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그 영혼을 맡겨드리고 간청하는 것이 선전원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선전하는 즉 전도이고 하나님의 선전꾼이다. 노아가 방주에 갖가지 종류대로 짐승을 불러들였던 것처럼 기도로 영혼들을 위해 아버지께 올려드려야 한다. 거두시는 이는 하나님께 있으시다. 믿음으로 믿고 기도하길 바란다. 휴거 성도들의 신분은 참으로 귀하고 존귀한 신분을 가진 성도들이다. 히브리서 1장 14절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하였다. 그러므로 천사가 나 자신을 호위하고 지키고 경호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귀한 신부의 몸이다. 이 고귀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된 몸이고 왕같은 제사장이고 내 자신은 그의 백성 즉 하나님의 권속이고 나는 더 나아가 기업을 이어받을 상속자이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전원 기도의 파수꾼이다. 이 귀한 사명을 주신 내 자신의 신분을 잘 알고 신분에 맞는 언어 행실을 잘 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란다. 나의 신분증이 성경 66권이고 예수님 메시지 말씀이 신분증이다. 성경과 예수님 메시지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고 있고 천사들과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증명하여 주셨다. 천사가 내 자신을 경호원으로 파송되어 있어 도와주는 것이 신분을 증명하는 사실이다. 감격하고 기뻐하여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